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인공지능 절예와 프로기사 간의 도전 접바둑, 저는 박정환 구단이 도전한 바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과는 졌는데요. 굉장히 아깝게 졌습니다. 거의 다 이긴 판을 막판에 실수해서 졌는데요. 어떤 대국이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졌수는 역시 소목이고요. 하점 걸치고 받고요. 그 다음에 걸치니까 그냥 또 받아둡니다. 자, 그래서 약간 도발을 했는데요. 뭐 승률상으로 조금 깎이긴 하지만 뭐 충분히 둘 수 있는 수겠죠. 자, 이렇게 하나 걸쳐 놓고 그 다음에 안에 들어갔습니다. 자, 이렇게 협공을 하니까 붙이고 젖히고요. 젖혔을 때, 자, 여기서 이걸 이렇게 받았는데요. 자, 이렇게 받은 수는 지금 조금 실수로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받을 때 백한테 패감이 있나 잘 봐야 됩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젖히고 받을 때 보통은 그냥 이어두는데요. 지금 이쪽에 패감을 쓸 수가 있죠. 패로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패로 받는 수가 있었기 때문에 늦추는 수에서 약간 한 집 정도 손해를 봤고요. 자, 패감이 여기 하나 있었고, 그 다음에 이쪽에 패감을 쓰니까, 자, 여기서 이제 패를, 이거는 뭐 그냥 뚫리면 안 된다고 보고 있고요. 이제 받는 방향이 중요한데, 실제는 그냥 이렇게 받았는데요. 자, 카타고의 추천은 그냥 나와서 이렇게 뚫으라는 게 카타고의 추천이었습니다. 패를 때리고요. 이 패감에 대해서 해소를 하고 여기를 한 칸을 띄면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그림이 나옵니다. 자, 이것이 이제 카타고의 추천도였는데요. 여기서 또 패감을 뒤로 받으면서 또 손해를 봤습니다. 여기서 또 한 집 이상 손해를 봤다고 보고 있네요. 때리고, 자, 이 패감밖에 없고 백은 안 받죠. 때리고 뚫고 나와서 끊습니다. 자, 여기는 거의 뭐 외길이죠. 맞고 잡고 입고까지. 자, 이렇게 돼서 이제 시작할 때보다는 한 두세 집 정도 손해를 본 상황이고요. 자, 이제 여기서 이제 흑이 둘 차례입니다. 어디로 가야 될까요? 자, 카타고의 생각은 여기를 벌려두고요. 뭐 백의 중앙 이렇게 하나 두면 또 귀를 이렇게 지켜서 충분히 둘만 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 협공으로 오면 이제 붙여 나오라고 하네요. 자, 이런 그림이 카타고가 추천한 그림이었는데요. 자, 실전에서는 요걸 바로 움직였습니다. 요것도 조금 마이너스가 됐고요. 백은 뛰어야 되겠죠. 자, 이 장면에서도 이렇게 했는데 이것도 조금 무거운 수로 취급하는 것 같습니다. 한 집 정도 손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가장 좋은 수는 그냥 이런 식으로 해서 대충 연결하는 수가 가장 좋은 수로 보고 있고, 이렇게 두면 이렇게 받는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또 재밌는 것은 백이 바짝 다가온다고 합니다. 그럼 붙이고 뭐 이런 변화가 <laughs> 나오는데요. 여기까지 좀 어렵겠고, 아무튼 이렇게 연결해 두는 게 좋았다. 이게 카타고의 생각이었고요. 자, 실전에 는 게 조금 무거웠다고 보고 있습니다. 갈라 나왔고요. 자, 그래서 한 칸을 띄웠는데요. 요수보다는 이게 조금 더 좋다고 하네요. 큰 차이는 없습니다. 자, 백은 또 덮어씌웠고, 여기 덮어씌웠다기보다 날일자로 공격을 갖고, 그건 무난하게 한 칸을 띄워뒀습니다. 자, 이제 일단락이 됐고요. 이제 변으로 갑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기 두 칸 벌리는 게 카타고의 추천서 정확히 일치를 했습니다. 양걸침 걸면은 붙이는 방향도 추천서 일치를 했고요. 여기 똑같습니다. 여기까지는. 자, 이 장면에서 재밌는 것은 이렇게 두라고 하네요. 이게 뚫는 거 그냥 뒤로 물러서면 된다는 얘기 같습니다. 그래서 백도 여기를 뚫지를 않고 여기를 오면은 한 칸 띄어서 이 어깨를 짚고요. 잡을 때 여기를 공격을 가고 한 칸을 띄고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그림이 최선으로 보는 것 같습니다. 어려운 장면이죠. 뭐 집 차이가 뭐 한 집 차이 난다고 그러는데 어렵습니다. 자, 실전에서는 이렇게 붙이는 일반적인 정석을 택했고, 그래서 또 인공지능이 만들어낸 정석이 마무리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정리가 됐고요. 흑은 또 하나 지켜놔야겠죠. 자, 선수를 잡은 백은 여기 하나 활용을 하고 여기도 활용을 받습니다. 자, 여기서 이쪽으로 반발하는 것을 정수로 보고 있었고요. 붙이면 보통 이렇게 붙여서 넘어가는 수도 있겠지만 또 찍고 그러면 좀 지저분해지죠. 활용을 많이 당하니까 여기서 공격을 간 수가 정확하게 카타고의 추천수와도 거의 일치했습니다. 밀어두고 젖혀 나와서 살자고 했고요. 자, 뭐 잡을 수는 없는 돌이고 이런 식으로 둬서 살려줍니다. 거의 외길 진행으로 보고 있습니다. 살고 막아두고요. 여기는 좀 잡히긴 뭐죠? 좀 실리를 잃긴 했지만 여기 뭐 나중에 치중 가서 하면 거의 두 집 나는 사람 모양이고 이쪽 두텀도 괜찮기 때문에 여기는 뭐 크게 크게 잘못 둘 수가 없습니다. 현재는 지금 집 차이가 제가 백한테 덤을 0.5점을 줘서요. 15.5, 15.3, 15, 약간 반면으로 한 16집, 15집 그러니까 유세가 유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좌변 가야겠죠, 백은. 흑도 바짝 다가섰고요. 자, 그래서 치받았는데요. 자, 이때 흑이 이걸 왜 안 뒀는지 모르겠네요. 그냥 이렇게 두고 그냥 백이 여기 오면은 이런 식으로 삭감을 가면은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실전에서는 중앙 쪽으로 이렇게 갔는데 여기서 한 두 집 정도 손해를 봤다고 봅니다. 자, 백은 마땅히 둘 곳이 없으니까 이제 하변을 챙겨두고요. 여기까지 교환을 해두고, 자, 위로 올라섰습니다. 자, 그 다음 우변으로 가야 되겠죠. 우변 가고, 여기서도 흑은 여기를 한번 가서 밀면 늘어두고 요 정도 교환을 하고 지금 여기를 늘어오는 수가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런 식으로 두는 수인데요. 뭐 이렇게 두면은 뭐 이렇게 한 칸 정도 떼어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쪽을 정리하는 것이 이제 올바른 수순으로 보고 있습니다. 펜 못하겠죠. 어쨌든 이런 식으로 두라는 게 카타고 추천이었는데 그냥 밀었습니다. 이건 조금 손해수죠. 여기서 한 집 정도 손해봐서 이제 13집 정도 우세로 바뀌었고요.
자, 이 장면에서도 역시 지금 여기를 이렇게 치중을 하고 넘어가면 이어야 되겠고요. 이으면 여기 놔야 되겠죠. 여기까지 거의 선수입니다. 이렇게 되는 자리고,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도 마찬가지로 여기를 늘어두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어딜 갔을까요? 자, 이걸 밀어수가 조금 더 손해수였습니다. 또 한 집 손해봤네요. 이제 12집 정도 차이 나고요. 자, 이렇게 해놓고 백이 일로 와서는 조금 더 여기가 조금 두툼하게 들어가서 조금 흑이 여기서 좀 뭔가 발이 느린 좀 제자리 걸음 듯한 형세가 되면서 좀 12집 정도까지 차이가 줄었습니다. 자, 일단 뭐 선수 끝내기 해놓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저쪽은 날아갔네요. 좀 날아가니까 받아두고요. 뭐 바짝 붙일 수도 있었는데 뭐 비슷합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 하나 밀어 올렸고요. 자, 그 다음에 백이 여기를 하나 젖혀서 응수를 시키고, 그리고 이제 여기를 붙여갔습니다. 카타고는 붙여간 수는 별로라고 보고 있네요. 그냥 젖히는 정도라고 보고 있는데 뭐 또 저를 가진 수니까 <laughs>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빨리 아까처럼 이런 교환을 해놓을 필요가 있는데요. 선수로 여기까지가 선수니까 이거 아낌없이 하라는 게 카타고의 생각입니다. 자, 근데 실전은 그건 좀 아깝다고 보고 물러섰습니다. 여기서도 약간 좀 손해를 봤다고 보고 있는데 백이 붙인 듯 약간 손해를 봤기 때문에 차이는 뭐 비슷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들여다봐서 일단 정리를 하자고 했고요. 두들기고 일단 여기 잽을 하나 날려놓고 한 칸 띄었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가장 좋은 수로는 좀 여기를 하나 붙여보고 받을 때 여기 있고요. 나오면 막고, 꼬부리면 젖히고요. 빠지면 여기를 잇고, 이런 식으로 지금 패를 하는 것이 추천도입니다. 재밌는 것은 붙일 때 이거 패를 해소해 버리는데요. 바꿔치기 하는 건가요? 뭐 이렇게 가도 이렇게 가도 잡혀 있겠죠? 끼워도 이렇게 두면 그만이니까 이렇게 두더라도, 아, 이거는 조금 지저분하네요. 여기는 그냥 아이고 아이고 늘면 아이고 아이고 백이 해소를 하고 뭐 늘면 잡혔겠죠? 이렇게 두더라도 치중가면 잡혀 있습니다. 자, 이거 바꿔치기 여기 빵 때리고 이렇게 하고 여기 중간 가져가고 여기 바꿔치기 하라는 게 최선을 보고 있네요. 다시는 지금 중앙을 좀 정리하라는 건데 이거는 굉장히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지금 어디까지 둔 상황이죠? 자, 요 상황이었죠. 여기서 요 빠지는 수로 여기를 이제 붙여주라는 것이 카타고의 생각이었습니다. 네, 실전은 빠졌고요. 그러니까 또 조금 더 집 차이를 다시 줄였습니다. 근데 백의 둔 수도 조금 마이너스가 있었기 때문에 대략 11집, 12집가 유지가 되고 있고, 그냥 막아두는 게 무난하다고 봤는데 절예는 뚫어서 진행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는 흑에서는 흑이 조금 더 플러스가 찍혀주네요. 100집을 마이너스해서 한 12집 반으로 좀 벌어진 걸로 보고 있는데요. 아무튼 뭐 절예가 준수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자, 선수 끝내기를 하고요. 그래 놓고, 자, 지금도 지금 여기를 빨리 선수 교환을 해 놓고, 뭐 이 정도 선수 교환 해 놓고요. 추후에 이건 다 이렇게 될 자리죠. 놓고 빠지고 이렇게 될 자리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를 막아두는 것이 가장 큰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실전에서는요, 요 백돌이 조금 추궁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급소에 치중을 갔는데 여기 또 한 집가량 손해를 본 투라고 보고 있습니다. 맞고요. 지금도 그냥 치받고 이 정도 교환을 하고 여기 선수하고요. 정리한 다음에 여기를 막는 것이 최고의 추천수입니다. 이거 다 정리하고요. 자, 그런데 실전에서는 이거 붙여서 수를 내려갔는데 여기서도 조금 마이너스 좀 됐고요. 젖히고 박정환 구단이 이제 이쪽의 사활에 대해서 틀린 게 있지는 않은 건데 주변에 흑이 약점이 많은 걸 간과하고 조금 손해를 봤습니다. 여기도 이수도 좀 손해라고 보고 있고요. 지금 그냥 여기, 지금도 지금 이렇게 두라는 게 카타고의 생각입니다. 여기 두고 뭐 비슷하겠네요. 여기는 이렇게 정리를 하고 여기 선수 교환 다 해놓고, 자, 이런 거 다 해놓고요. 그리고 여기를 미는 거. 이렇게 해서 이제 반면 11집 정도 흑이 이겼다. 아니, 반면 11집이 아니죠. 반면 12집이겠네요. 덤 0.5를 빼고 한 11집에서 12집 정도 흑이 우세한 바둑이고, 이게 거의 다든 바둑이기 때문에 이거는 승리를 지킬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실전에 여기가 지금 수를 내려갔습니다. 이게 맞고요. 흑이 백이 이으니까 여기서 이제 아까처럼 또 정리를 하지를 않고 여기 선수 끝내고 여기 선수 정도 정리하고 여기 미는 게 계속 추천수였습니다만은 여기서 갑자기 이렇게 뒀습니다. 이쪽 이제 사활을 노리면서 이쪽 양쪽 엮겠다는 뜻인데 의도는 좋았는데요. 여기서 두 집 이상 손해봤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백이 살아두고요. 이제 반면 8집, 그러니까 현재 8집 정도 우세로 바뀌었고, 8집, 9집 정도 바뀌었고요. 젖혔고요. 하나 낄 때, 요 일선의 호구 진수가 밑으로 바뀌었다는 얘기죠. 다 받고 다 받아둡니다. 자, 백은 꼬부려서 살자고 하고요. 자, 여기서도 그냥 이렇게 막고 그냥 살려주고 여기를 그냥 두들겨 막는 것이 제일 좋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 뭐 이 정도로 정리가 되고 여기 중앙 틀어 막고요. 이렇게 틀어 막았으면 이걸로 이제 7집, 8집 우세라고 보고 있는데 박정환 구단이 저거를 잡으러 갔습니다. 오공도하라고 생각한 건데요. 저거 잡으러 가는 순간 또 한두 집 이상 손해를 봤고요. 자, 이렇게 된 이상은 또 안 넘어갈 수가 없고 막았을 때, 자, 여기서는 그냥 가만히 내비두고 그냥 중앙을 막는 것이 올바른 수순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전에서는요, 끝까지 잡으러 갑니다. 자, 오궁도화 모양을 만들려고 하고 있고요. 땄을 때 여기서 먹여줄 수밖에 없는데, 자, 이렇게 되고 나서는 이제 집 차이가 더 줄어갖고 지금 5집 6집 줄었습니다. 자, 잡으러는 갔는데요. 뚫을 때 여기까지는 안 막을 수가 없고, 자, 여기서 꽉 이었을 때, 자, 여기 딴 데 두면은, 이런 데 두면은 요걸로 여기를 이게 되면 빅이 되죠. 이거 이렇게 두겠네요. 자, 이렇게 두면 되겠죠. 이것은 빅입니다. 그리고 흑이 먼저도 더 해결할 방법이 없죠. 적당한 기회에 요 자리를 외부를 메꿀 때 쭉 메꿔질 때 이렇게 놓으면 되는 거니까 이거 오궁도가 아니고 빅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잡으러 가려면, 자, 잡으러 가려면 여기를 찝어야 되는데요. 자, 여기를 찝었을 때 과연 대책이 있느냐? 이런 데 한번 가고요. 그러면 뭐 이런 데 붙여서 여기를 한번 가면은 수순이 이렇게 돼 있죠. 여기를 한번 가면은, 자, 그러면 여기를 한번 패를 한번 들어가고 활 구별시켜 놓고 이어야 되겠습니다. 그때 단수를 하나 치고요. 이을 때 뭐 이렇게 꼬부리게 되면은 그냥 여기서 집이 나버렸네요. 끼우는 수가 있긴 있는데요. 잡고 들어갈 때 이렇게 단수를 치고요. 잡으려면 여기를 놔야 되죠. 근데 따버리면 역시 아무 수도 나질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백을 집이 나는 걸 막을 수가 없는 형태죠. 자, 그래서 뒤늦게 이제 안 되겠다 싶어서 후퇴를 했는데 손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5집 정도 우세로 바뀌었고요. 5집, 6집 정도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한 두세 집 정도 손을 본 거죠. 자, 이렇게 두니까 백은 여길 꽉 이었는데요. 뭐 둘 거면은 여기를 둬도 될 것 같은데 조금 여기 선수로 당하는 게 아파서 그랬는지 그냥 이었습니다. 추천수는 아까처럼 여기 이쪽을 잇는 수였는데 저리를 뒀고요. 그래서 반면으로 한 5집 정도로 차이가 줄어든 상황입니다. 여기서 두세 집 정도 손을 봤고요. 자, 그다음 여기를 늘었고요. 한번 끊어봅니다. 자, 끊으니까 뻗을 수밖에 없고 미니까 일단 젖혔고요. 여기 선수 활용하고 또 젖히, 또 이쪽을 갔네요. 이쪽을 젖히니까 여기를 하나 교환을 하고요. 그 다음에 붙여서 활용을 합니다. 여기는 뭐 이렇게 다 될 자리를 보고 있네요. 받아두고 그 다음에 여기를 젖혔는데요. 뭐 다 여기는 비슷비슷합니다. 크기가. 젖혔을 때 백이 치받았고요. 자, 이때 여기를 하고 이렇게 막히는 건 조금 손해라고 보고 있습니다. 실전처럼 나와야 된다고 보고 있고 뚫고 들어갑니다. 자, 여기선 이쪽을 한번 젖히고 받을 때 끊을 때 돌려치겠다는 뜻이죠.
이렇게 되면서 뭐 어영부영 야금야금 따라잡혀 갖고요. 이거 선수 교환해 놓고 요거도 이렇게 있는 것보다는 이게 조금 뒷맛이 좋다고 하는데 그건 좀 어렵습니다. 이렇게 두고 여길 있고 여길 이어서 여기서 야금야금 따라잡힌 점이 있었고요. 지금 한 3집 4집 차이가 줄었습니다. 젖히수도 조금 손해라고 봤고요. 중앙을 계속 뒀어야 된다는 얘기였고. 아무튼 여기 귀를 잡으러 가면서부터 조금 손해를 보기 시작해갖고 집 차이가 거의 8집 정도 9집 차이 났던 것이 지금 서너 집까지 차이가 줄었습니다. 자, 이거 두터운 자리죠. 자, 그래도 저기 또 마지막 큰 자리를 흑이 가서는 그래도 흑이 이길 부가 높다고 보고 있는데요. 백이 받아두었고, 그 다음에 치받았고요. 치받은 거는 뭐 불필요한 걸로 보네요. 그냥 여기는 이 장면에서는 그냥 꽉 막는 게 가장 두텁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 큰 자리가 여기고, 그럼 여기까지 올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진행됐으면은 한 4집 정도 흑의 우세를 보고 있었는데요. 이것은 조금 손해를 봤다고 보네요. 자, 단수를 쳤을 때 여기도 그냥 이어두는 정도가 가장 크다고 봤는데 조금 더 이쪽에서 활용을 합니다. 0. 몇 집 손해긴 하는데 큰 차이는 아닙니다만 점점 3집 쪽으로, 아까는 4집이 가까운 3집이었는데 지금 3집 쪽으로 가깝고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 대충은 다 이렇게 될 자리를 보고 있고요. 자, 받아두고 교환한 후에 지금 여기를 막았는데 이 자리보다 여기 있는 게 조금 더 크다고 보고 있는데 좀 판단하기는 어렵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0. 몇 집, 0. 몇 집 손해를 보면서 이제 집 차이는 한 2.5가 5 정도, 그러니까 반면으로 3집 정도 이기는 걸로 나왔고요. 끊어져서 활용을 하니까 받아두고요. 그리고 여기다 선수로 끝내기를 합니다. 자, 어찌됐든 지금 한 3집 정도는 흑이 이기는 바둑을 보고 있습니다. 선수 교환하고 세 집에서 못해도 두 집은 이기는, 그러니까 반면으로 세 집에서 세 집이 좀 강하고 세 집 정도가 좀 더 확률이 높고요. 여차직하면 두 집 정도까지. 어쨌든 이제 거의 다 뒀기 때문에 흑이 거의 다 이겨 있는 것 같은데요. 자, 그래서 이제 진행이 됩니다. 이거는 막 그렇게 집으로 큰 차이가 없는 수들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이어두고 띄어두고 이어두고 찝고요. 근데 여기도 요 단수 치는 수보다는 지금은 이거 잡는 게 조금 더 크다고 보고 있네요. 이게 조금 더 확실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단수를 치니까 조금 마이너스를 당해서 이제 반면 두 집 정도까지 차이가 줄어든 상황입니다. 받아두고요. 이렇게 하고 밀었고요. 자, 단수 하나 쳐놓고 이어왔고 막고, 그 다음에 여기 선수 교환을 하고, 여기 거의 선수라고 봐야 되겠죠. 막고 여기도 막았습니다. 여기 이어갔고요. 계속 지금 반면 두 집이냐 세 집이냐 여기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빠졌고요. 여기 하나 응수를 물어봤습니다. 손해는 아니죠. 어차피 또 보강을 하니까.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사고가 터집니다. 좀 이따가. 그리고 한 점을 잡았고요. 이렇게 될 자리가 되겠고, 그 다음 백이 선수 교환하고 여기도 이제 튕겨 놓고요. 찌르고 잇고 잇고 있고요. 거의 다 둔 상황이고 저기 패만 좀 남은 상황입니다. 패만 좀 마무리되면 바둑이 끝나고, 반면 두 집이나 세 집 정도는 흑이 이기는 바둑으로 보고 있는데, 자, 이 패를 계속합니다. 패감 쓰고 패 때리고, 흑도 패감을 쓰고 패를 때렸습니다. 백도요, 이쪽으로 패감을 썼고요. 때렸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쪽 패감을 쓰고 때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패감 때리고, 흑도 여기 패감을 쓰고요. 때렸는데, 이 패감은 여기보다는 여기를 먼저 먹여치라고 하는데 뭐 큰 차이 모르겠습니다. 0.한 <clears throat> 반지 정도 깎았는데 잘 모르겠고요, 그거는. 자, 이렇게 패감을 계속 씁니다. 받아두고 때리고요. 지금은 이제 카타고 눈에는 반면 두 집으로 보는 것 같은데요. 젖히고 패감을 썼고요. 이렇게 받는 게 정수라고 보고 있고, 패를 때렸습니다. 반면 계속 두 집이 가까운 두 집이냐 잘하면 세 집이냐 이렇게 되는 상황인데요. 받고 때렸습니다. 무난히 마무리되는 것 같았었는데요. 요거는 이렇게 들은 건 한번 먹였으니까 이득이라 본 건데 큰 차이는 없겠습니다. 이것도 한 0.5치 깎았는데 자, 이유는 모르겠고요. 자, 이렇게 두고, 추천수는 이 자리에서 추천하는 수는 패감으로 지금 상변 패감을 쓰라는 게 추천수긴 했습니다. 자, 일단 실전에서 이렇게 둬서 패를 때렸고, 백이 이제 가운데 패감 쓰고요. 때리고 여기 결국 가운데 저기 상변 패감을 썼습니다. 때리고 때리고 여기 끼웠고요. 여기 끼운 수는 이제 이렇게 잡을 수는 없다는 거죠. 이걸 잡으면 여기를 먹여치고 있게 되면은 촉촉수죠. 잡을 수는 없는 자리입니다. 보강을 해야 될 자리일 텐데요. 자, 이 상황에서 일단 패를 먼저 한번 때렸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뒤에 떨어지더라도 여기 큰 격이 때문에 백이 손을 못 뺀다는 거죠. 그래서 백이 패감을 쓰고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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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 클릭을 했네요. 패감을 썼는데 이 패감에 대해서 조금 마이너스를 하네요. 어차피 이렇게 개수 똑같은 것 같은데 여기서 뭐 조금 차이가 벌어졌다고 보고 있습니다. 반면 세 집에서 네 집으로 보고 있고 오히려 네 집에 가깝다고 보고 있네요. 따고 자, 이렇게 받아야 되겠죠. 패를 때렸습니다. 자, 패 들어갔고요. 패감으로 패를 들어간 거죠. 때렸고, 그리고 여기 선수 교환을 해놓고 자, 선수 교환할 때 슬쩍 젖혀갔습니다. 이게 약간의 꼼수인가요? 이렇게 젖혀갔는데, 자, 치중 가야 되겠죠? 그 다음에 다시 받아뒀고 패를 때렸고요. 자, 여기도 굴복시키면 좋으니까 때렸습니다. 그리고 백이 여기서 팻감을 이렇게 썼는데, 자, 이 상황에서 요거 때린 것까지 괜찮고요. 이걸 다 잡으니까. 그 다음 백이 팻감을 이쪽을 쓰고 다시 패를 때렸을 때, 자, 여기서 지금 요 팻감 쓴 걸 받아야 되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갑자기 박정환 구단이 여기로 팻감을 썼습니다. 뭔가 좀 착각을 한 게 아닌가 싶은데요. 그러니까 이쪽 패를 굴복시키려는 마음에 든 것 같은데, 지금 여기가 귀가 이렇게 두니까 살아버렸습니다. 자, 이게 이제 이렇게 빠지면 이렇게 놓고 여기를 붙였을 때 계속 타고 나가게 되면요. 이렇게 할 때 여기를 끊어버리기 때문에 수가 나죠. 뭐 흑으로서는 이렇게 젖혀놓고 무슨 패를 노리는 수밖에 없는데, 이거는 뭐 말도 안 됩니다. 너무 큰 수가 났죠. 순간적으로 요 부분 패가 나는 걸 착각을 한 건지 아니면은 이쪽 패를 굴복시킬 수 있다고 본 건지, 여기서 엄청난 실수를 하면서 바둑이 역전이 되어버렸습니다. 거의 뭐 10집 가까이 손해를 봤고요. 그래서 때리고 요거 패 받고 여길 때리고 여기 교환을 하고 그 다음에 살아놓고요. 흑이 있고, 이렇게 마무리가 된 상황을 보니까 역으로 백이 세 집 정도 이기는, 반면으로 세 집 정도 덤까지 한 세 집 반 정도 우세한 바둑으로 바뀌었고, 다 뒀죠. 이제 있고 뭐 마무리 짓습니다. 여기 이제 여기가 따는 게 선수니까 뭐 거꾸로 한 거죠. 자, 이렇게 되고, 자, 이 상황을 되고 보니까 얘가 종국이네요. 여기서 돌을 걷었습니다. 지금 반면으로 한 세 집 정도 백 이겼다고 하는데요. 자, 박정환 구단 잘 둬서 마지막까지 그래도 반면으로 두 집이나 세 집 정도까지, 잘하면 네 집 정도까지, 대충 한 세 집 정도 이기는 바둑으로 마무리를 깔끔하게 지을 수 있었는데, 막판에 요 패를 하면서 뭔가 홀렸는지 요 귀에서 수를 전혀 수가 날 수 없는 곳에 수를 내주면서 어이없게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좀 아쉬운 바둑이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그래도 국내 정상급 기사인 박정환 구단이 더 좀 바둑이 있어서 좀 재밌게 따라가 봤는데 조금 마지막은 좀 아쉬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른 바둑 올라오는 대로 따라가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